안녕하세요. 꽃과열매입니다. 제라늄 펠라고늄 신상 소개 시간입니다. 최근에 굉장히 핫한 제라인데요. 웨딩 사진에 많이 등장하는 고급스러움과 우아함을 좋아하는 사람, 콕 집을 수 없는 색감을 느껴보고 싶은 사람, 뽀글뽀글 색감이 정말 멋진 제라늄, 바로 셸크모이라입니다. 오렌지도 아니고 연어빛도 아닌 표현하기 어려운 고급스러운 색감인데요. 빛바랜 꽃잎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굉장히 핫한 신상입니다. 머리 장식을 하고 다니면 정말 이쁠 것 같은 그런 제라입니다. 너무 화려해서 촌스럽지 않다는 의미겠죠. 첫 꽃이라 그런지 몸집에 비해서 꽃밥은 조금 빈약해 보이는데요. 그라데이션 색감이라고 표현하면 딱 맞을 듯 싶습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러시아 제라늄, 밝고 선명한 황금색 잎을 가진 환상적인 프릴과 은은한 코랄빛의 꽃색을 가지고 있는 셸크모이라입니다. 첫 꽃이라 빈약한 감이 없지 않지만 활짝 피었을 때 어떤 모습일지 함께 살펴보시죠.
Oh, oh, oh.